네, 안녕하십니까. 시온성만만세 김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큐티 모임이 잘 이루어진다고 소문이 난 큐티방이 있어서 나와봤는데요. 바로 마라나타 큐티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큐티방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리더를 맡고 있는 김은신 집사입니다. 저희 큐티방은 매주 금요일
열 시 삼십 분
함께 모여서 말씀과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활기찬 모습 참 보기 좋네요. 그러면 이 모임에 어떤 계기로 나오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차정인 집사입니다. 저는 또래 엄마들 큐티방 모임에 참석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 있었는데 그 와중에 또 저희 구역장님 소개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한 지 삼 개월밖에 되진 않았지만 은혜 속에서 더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처음에 이런 권유를 받으셨을 때 좀 부담스럽거나 망설여지진 않으셨나요?
네, 뭐 생각보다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오케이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쯤에 이런 교제에 대한 갈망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가장 좋은 시기에 저를 여기로 인도해 주신 것 같아 감사함으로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큐티방 그리고 큐티 모임을 통해 교제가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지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네, 우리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큐티 모임으로 인해서 내 삶의 변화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지 나눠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송재수 집사입니다. 저는 큐티 모임 하기 전에는 그냥 주일 예배만 드렸었는데 금요일날 큐티 모임을 하면서 교제도 나누고 기도도 하고 그리고 성경도 읽게 되고 도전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성장반도 수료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 제가 다른 분들과 시간이 맞지 않아 혼자 따로 평일에 하게 되었었는데 그래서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요. 또 때마침 저희 큐티 모임에 새로운 집사님이 오셔서 성장반에 관심이 있다고 하여 같이 수료하게 되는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네, 참 감사한 변화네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그 힘들다는 쌍둥이 엄마시라는데 이 큐티 나눔방이 육아에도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물론입니다. 지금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쌍둥이 육아로 지친 저에게 주변에는 삶을 나눌 그런 친한 친분 있는 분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큐티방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이 집사님들과 교제를 통해 기도도 해주시고 그리고 공감도 해주시고 그리고 위로도 해주시고 그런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 이 큐티, 큐티 모임은 사막의 오아시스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이 기쁨을 같이 함께 누렸으면 합니다.
네, 참 감사하네요. 또 한 분만 더 자신의 삶의 변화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김서연 집사입니다. 저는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매주 참석해야 되는 부담감 때문에 많이 망설였는데요. 막상 시작하고 보니 제 삶도 은혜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도 공부하고 같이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는 한 주라도 빠지면 마음에 서운한 마음이 들 정도로 이제는 제 삶에 아주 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모임으로 인해서 내 주변의 변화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 네, 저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하나만 꼽자면 저희, 저에게는 두 자녀가 있는데 아이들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보다 종종 놀고 싶어 해서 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스러워서 기도 제목으로도 많이 내놓았었거든요. 그런데 어, 마침 어, 하나님께서 예비라도 하신 것처럼 저희 새로 참여하신 집사님께서 두 자녀가 있는데요. 그 자녀가 나이 성별도 모두 같아서 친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즐겁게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큐티방의 매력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간증을 들으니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나도 한번 저런 큐티 나눔에 참여해보고 싶은데 아는 사람도 없고 누구에게 말해야 할지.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간증을 들으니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나도 한번 저런 큐티 나눔에 참여해보고 싶은데 아는 사람도 없고 누구에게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최지희 집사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다양한 연령대와 시간대의 큐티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참여하셔도 좋고요. 시간이 맞지 않으면 새로 개설도 가능하오니 사무실이나 구역장님들을 통해서 그리고 교역자분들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쯤에서 또 준비한 게 있으시죠? 마라나타로 사행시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함께 운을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마!
마음이 울적하시다고요?
라! 라디오를 들으니 더 우울하신가요?
나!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싶으신가요?
타! 타박타박 큐티방으로 오세요.
답답한 마음이 활짝 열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혼자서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은혜를 나눌 때에 그 일이 두 배, 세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나눔방에 참석하셔서 갑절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준비한 찬양 들으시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큐티하면서 살기로 했네. 큐티하면서 살기로 했네. 큐티하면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기도하면서 살기로 했네. 기도하면서 살기로 했네. 기도하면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차렷 경례.